기도하기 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봅니다. 시편 23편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돌보심을 담은 가장 아름다운 말씀 중 하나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당신은 단순히 나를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매 순간을 함께 하시며 나의 삶을 섬세하게 이끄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나의 필요를 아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완전한 방식으로 채워주시는 당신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제 영혼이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지치고 연약한 제 마음을 만져주세요. 삶의 무게에 눌려 힘들 때, 실망과 고통 속에 길을 잃은 것 같을 때에도 당신은 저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제 안의 상처를 싸매시고 무너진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회복의 손길이 오늘 저를 덮기를 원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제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를 보호하시고 이끌어주시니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며 기름을 부으시고 내 잔이 넘치게 하시는 주님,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된 평안과 기쁨, 그리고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늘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을 따르게 하소서. 형통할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풍요로울 때에도 주님의 필요를 잊지 않게 하소서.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늘 기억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체적 질병, 마음의 상처, 인생의 무게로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당신의 손길이 임하게 하소서. 그들에게도 말씀하신 그 사랑과 돌보심이 하루하루 살아있는 현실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당신은 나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제가 무엇을 원하는지, 제가 무엇을 말하지 못하고 있는지 당신은 다 아십니다. 제가 걱정하지 않고 당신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부족함 없는 당신의 공급하심을 찬양합니다. 모든 질병, 결핍, 두려움은 당신의 이름 앞에서 떠나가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를 푸른 초장으로 쉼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당신을 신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에 마음이 닿으셨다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 혹시 특별히 기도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